지금 한 3개월 정도 됐는데 첫 달에는 6천만 원 언저리였었고요. 두 번째 달은 6천만 원 중반대였고요. 지금은 6천만 원 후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여자도 할 수 있다, 남녀노소 이거는 무조건 된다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포항 해동에서 갓튀긴후라이드를 운영 중인 이동점 점주 강효빈입니다. 저희가 배달 매장 먼저 했었었고요. 배달 매장을 2년 조금 넘게 했었었고 홀은 지금 3개월 조금 넘었습니다. 포장 손님들이 홀이 있었으면 너무 좋겠다 이런 말도 있었었고요. 그 전 가게가 너무 평수도 작고 이랬어가지고 옮기게 됐어요. 무조건 갓튀긴 후라이드를 계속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었고요. 그리고 저희는 배달 매장일 때도 너무 좋았어서 그래서 대표님이 홀 매장을 반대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했습니다. <laughs> 안 했으면 후회했을 거고요. 그때 당시에 평수는 9평 정도였었고요. 매출은 한 4천만 원에서 한 5,500 사이였던 것 같아요. 그때도 너무 만족했었어요. <laughs> 지금은 6천만 원대 나오고 있어요. 처음 저희가 홀 매장을 지금 한 3개월 정도 됐는데 첫 달에는 6천만 원 언저리였었고요. 두 번째 달은 6천만 원 중반대였고요. 지금은 6천만 원 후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매달 지금 매출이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경기가 아무래도 많이 어렵다고 하는데 저희는 아직 체감을 못하고 있어요. 오히려 좋아지고 있어가지고. 일단 맛이고요. 가격이 아무리 싸도 맛이 없으면 찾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은 맛이 있고 그리고 금액적인 부분에서도 너무 가성비. 그리고 세 번째는 저희의 친절함. <laughs> 저희 치킨을 잘 먹고 있다고 직접 농사 지어가지고 야채나 채소들도 갖다 주시고요. 그리고 영덕에서 갓튀긴 후라이드 먹고 싶다고 찾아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 포장하러 홀에 오는 손님들도 있고요. 항상 감사하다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항상 저희 손님들은 항상 여기는 너무 친절하다, 사장님 뭐 기분 안 좋은 일은 없어요? 이렇게 묻고 가시는 분들도 너무 많아요. 매출이랑은 별개로 무조건 장사를 하면서 친절해야 된다. 저희는 아무리 맛있어도 불친절하면 다시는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어도 내가 기분이 안 좋았어도 무조건 친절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일단 제가 여자다 보니까 여자분들께 하고 싶은데요. 여자들도 할 수 있다. 그리고 큰 어려움은 없다. 본사에서 많이 도와준다. 그냥 고민 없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치킨집을 한다면은 저는 무조건 갓튀긴 후라이드라고 생각하고 있어요.